다기능 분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기능 분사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다기능 분사기 요 뒷부분에 보면은 턱이 있습니다. 턱을 이렇게 당깁니다. 그리고 빼면 빠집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호스에 연결하면 되는데 호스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커넥터 뒷부분을 이렇게 풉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호스에 이렇게 엮고, 그리고 이렇게 끼우고 이 부분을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차례대로 이렇게 넣고 조임하면 됩니다. 끝까지 조아 보겠습니다. 예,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조여집니다. 다 조았습니다. 자, 연결할 때는 다시 걸림턱을 당긴 상태에서 밀어 넣었으면, 밀어 넣고 통 놓으면은 딱 잠깁니다. 안 빠지죠? 자, 이 상태에서 물 열어 보겠습니다. 자, 수돗물 열었습니다. 자, 그리고 레버를 당기면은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물은 예, 다양한 줄기가 변경되어 나옵니다. 직수로 굉장히 강하게도 나오며 이렇게 물이 또 퍼지는 역할도 하고 이렇게 차분하게 나오는 물도 있습니다. 예, 뭐 하초에 물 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다 됐습니다. 자, 물을 잠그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이렇게 제거하고 이번에는 십삼 밀리미터 호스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뺄 때는 이 부분 잡고 이렇게 돌리면 빠집니다. 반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빼겠습니다. 빼고 이번에는 십삼 밀리미터 호스입니다. 아까 전에 호스보다가 가늡니다. 호스가 확실히 차이 나죠. 자, 십삼 밀리미터 호스도 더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밀어 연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 여는데 이번에는 이 끝까지 더 가는 게 아니고 요 앞부분에 여기 보이시죠? 걸림턱까지, 여기까지만 더 가면 됩니다. 그리고 밀어 넣고, 예, 조임하면 됩니다. 조아 보겠습니다. 자, 분사기 다시 꽂아 보겠습니다. 물 열겠습니다. 자, 당겨 보겠습니다. 음? 아, 이게 아니구나. 이쪽 거구나. 예, 굉장히 물이 잘 나옵니다. 예, 아까 전에처럼, 예, 차분한 물줄기와 <clears throat> 아주 강한 직수와 그리고, 예, 물이 아주 이렇게 아주 퍼져 가지고 나오는 형태로 이렇게, 예, 예, 조정도 가능하네요. 예, 이렇게 가능합니다. 예, 잠글 때는 물을 수도 핸들을 끝까지 저으고 레버를 당겨서 분사기 안에 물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분사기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